안녕하세요, 생마입니다. 이번 시간에 배터리가 방전돼서 시동이 안 걸릴 때 조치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시동을 걸었는데 배터리가 방전돼서 시동이 안 걸릴 때가 있습니다. 먼저 본네트 커버를 당겨서 열어줍니다. 본네트도 열어줍니다. 점프 스타터를 있는데요. 여기 커넥터를 연결해 주시면 녹색, 빨간색 불이 깜빡거립니다. 자, 이렇게 깜빡거리고요. 배터리 커버를 열어주시고 점프 스타터 빨간색부터 플러스극부터 연결해 줍니다. 플러스극 먼저 연결해 주시고 그리고 마이너스 극을 연결해 주시면 점프 스타트에 녹색 불이 들어옵니다. 정상적으로 연결됐고요. 그 다음에 시동을 걸어주면 시동이 잘 걸립니다. 점프 스타터 분해 방법은 역순으로 해주시면 되거든요. 검정색 제거해 주시고 빨간색 제거해 주시고 배터리 커버도 잘 닫아 주신 다음에 본네트까지 닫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점프 스타터도 커넥터를 분리해 주시고 보관하고 계시다 필요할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 벤딕트 점프 스타트를 한번 사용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